그러니까 이드가 꿈에서 깨기 전에 에피카가 우리 자매라고 했다는 거지?
내가 본 게 맞다면 그럴 거라고 생각해, 언니.
정말 아무런 기억도 나지 않는 거야, 에피카?
소희는 잘 모르겠소. 자매가 있다는 기억은 전혀 나지 않소. 하지만 일곱 자매라는 키워드는 소인이 알고 있는 정원의 일곱 새싹 이야기와 많이 겹치는 것 같소.
일곱 자매와 일곱 새싹이라. 굉장히 연관성이 강한 것 같아. 이드의 말대로 에피카 네가 우리 자매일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
확실한 거 맞아? 우리 자매 중에 에피카라는 이름을 가진 녀석은 없었다고.
이름을 바꿨을 수도 있잖아. 우리 모두 모습도 바꿨는데 이름이라고 안 바꿀 이유가 있어?
그렇긴 하오. 소인은 이야기꾼이라오. 에피카라는 이름은 원래 예명 같은 것이지. 연예인들이 별명으로 활동하는 것처럼 말이오.
그럼 전에 이름은 뭐였는데?
소네타, 토라, 페블 같은 이름들도 썼던 적이 있소.
뭐 이렇게 많아. 그럼 예명을 쓰기 전엔 뭐였냐고?
글쎄, 너무 오래전이라 잘 기억이 나지 않는구려. 에피카라는 이름을 쓰고부터는 너무 찰떡 같아서 그걸로 굳혔지만.
아, 이드는 클로에와 시온을 보자마자 알아봤다고 했지?
응, 언니.
이드의 의견은 꽤나 신빙성이 있어 보여. 에피카는 정말 우리 자매일 확률이 높아. 왜 아무런 기억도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에피카, 네 기억이 없더라도 우리가 자매처럼 지낼 수 있지 않을까? 그건 너무 부담스러운 제안이려나?
뭐, 소희는 괜찮은 것 같소. 모두 좋은 분들이고 클로에 사장과 현자님은 꽤 친하게 지내던 분들이니.
자매로 지낼 거라면 이제 언니 동생 해야겠네?
글쎄, 아직 그런 호칭은 조금 어색한 것 같소. 소인이 차차 적응해보겠지만 당분간은 평소처럼 지내는 게 좋을 듯하오.
둘째, 왜 그런 표정을 짓는 거야? 역시 에피카를 자매라고 생각하기엔 좀 무리려나?
나 소설을 쓴 게 있어.
어?
엘리아스의 마이스터 징어가 내 소설을 보고 평가해줬으면 좋겠어.
소설을 썼단 말이오?
은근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출판도에서 모나티엄 서점에 50부 정도 팔아봤어. 초유명 이야기꾼 동생이 내 소설을 보고 피드백을 해준다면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는 것도 멀지 않았다. <laughs>
이드, 갑자기 왜 그래?
바꿀 수 없는 현실의 벽을 깨달아서 그럴 겁니다, 클로이님.
그럼 에피카, 이야기를 해주지 않겠어? 네가 알고 있다는 그 일곱 새싹의 이야기 말이야.
그 이야기를? 어렵지는 않소만.
부탁이야. 듣고 싶어. 왠지 그리운 옛날이 떠오를 것 같아. 비록 모든 자매가 다시 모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뜻깊은 순간이 될 것 같아.
알겠소. 조금 따분한 이야기일지도 모르지만 해보겠소. 옛날 옛날에 기억되지 못하는 옛날. 숲 한 구석에 일곱 새싹이 피어났소.
친구! 말 잘하는 하얀 용족 친구!
왜 그러시나요?
우리 용족 친구는 부끄러움을 많이 타나 봐.
그게 무슨 소린가요?
도와주려고 했잖아. 그리고 마지막에 나타나서 우이에게 조언도 해줬고 말이야.
뭐, 그랬어요. 그러는 그대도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걸까요? 저보다도 열심히 도와놓고는 왜 저와 함께 산을 내려가고 있나요?
알고 보니 다들 서로 자매였다고 하잖아. 우이는 자매들끼리의 자리에서 왠지 방해될 것 같아서.
그래서 용족 친구가 슬쩍 떠나는 걸 보고 따라왔어.
그런가요? 뭐, 어쩔 수 없겠죠. 오히려 저도 그게 괜찮을 거라 생각해요. 눈의 마녀에게 그대가 무슨 상태인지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이죠. 그리고 저에 대해서도 딱히 알리고 싶지 않고 말이에요. 얼마나 상처가 깊게 파고들지는 안 봐도 뻔하니까.
상처? 우리가 뭔가 실수한 거야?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와요. 말이 헛나왔어요. 잘하셨어요. 이슬비의 정령. 그대는 옳은 선택을 했답니다. 언젠가는 저희도 저 무리에 낄 수 있는 날이 올까요? 하, 희망이란 눈치도 없이 자라나는 애물단지 같은 것이군요. 저기, 오늘 교단 근처에서 저와 산책이라도 하시겠어요?
응, 좋아. 친구와 함께 노는 건 언제나 좋아.
우리 착한 정령 친구분에게 과자나 사탕이라도 좀 사드리고 싶은 날이군요. 자매들의 재회를 우리 나름의 방식으로 축하해주자고요.
응, 함께 기뻐해주자.
저기, 현자님, 괜찮소? 이야기가 마음에 안 드는 것인가? 소인이 이야기를 할수록 표정이 슬퍼지요.
아니야. 내가 간직한 추억이 떠올라서 그러는 것뿐이야. 이 자리에 모두가 함께 있었다면 좋겠지만. 그래도 너희가 있어서 희망을 놓으면 안 된다는 걸 다시 깨달았어. <laughs>
영원히 간직하고픈 추억인가 보오.
그래, 그랬지. 우리 모두가 뛰어났고 모두가 모자랐어. 사랑받고 싶었고, 눈에 띄고 싶었고, 선택받고 싶었지.
서로를 자매라 생각했지만 때때로 질투 때문에 싸우기도 했어. 나중에 그 모든 게 무의미하다는 걸 깨닫고 나서야.
결국 남는 건 서로라는 것뿐이란 사실을 알게 됐지. 그래서 모두 함께 눈을 감았어.
하루에 태어나 하루에 잠든 하루살이들이 되었고, 영원히 잠들어 영혼에 새긴 영혼살이들이 되었다.
그러니까 남은 동생들을 찾을 때까지 우리가 잃었던 추억을 다시 되찾으려고 노력하자. 그러니까 모두들 함께 힘내자.